이번에는 전자계산기의 정의와 기능, 응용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자계산기는 산술 또는 논리연산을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는 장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전자계산기는 계산기를 만드는 기술 발전에 따라 기계식 계산기로부터 시작해서 전자회로를 사용한 전자식 계산기로 발전했습니다. 전자계산기를 표현하는 다른 말로 이디피에스, 즉 Electronic Data Processing System이라는 용어가 있었지만은 이 용어는 요즘에는 거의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자계산기의 현대식 표현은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컴퓨터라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는 지금은 실생활에서 널리 보급되어 가전제품처럼 쉽게 사용되고 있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음, 전문가들만이 사용하는 전문가 장비로 접근조차 쉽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번 과정을 통하여 일반 사용자가 아닌 전문가적 입장에서 컴퓨터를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와 같은 전자계산기는 단순 계산장치에서 지금은 인간과 같은 학습 능력과 사고 능력을 가진 시스템으로 빠른 속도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 수치 연산만을 실행하는 계산기, calculator에서 지능을 가진 컴퓨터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래 그림은 이러한 컴퓨터의 진화 과정을 시간에 따라 개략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정확한 연대는 알 수 없지만 기원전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도구로서 주판을 사용했다는 흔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후 기계를 사용하여 좀 더 복잡한 계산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는 기계식 계산기가 개발되었고, 그 이후 전자회로의 집적화 기술 발전으로 현대식 컴퓨터의 근간이 되는 전자식 계산기가 세상에 나왔으며, 전자계산기의 프로그래밍 기능을 추가한 것이 현대 컴퓨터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컴퓨터의 이동성과 휴대성을 추가한 모바일 장치가 보편화되었고, 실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사물들에 컴퓨터를 내장시키고 네트워크를 통하여 상호 연결하는 사물 인터넷에 대한 관심과 연구, 그리고 그 결과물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컴퓨터에 인간과 유사한 학습 능력, 사고 능력을 추가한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컴퓨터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컴퓨터의 기능은 크게 데이터 입출력 기능, 데이터 저장 기능, 데이터 처리 기능 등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입출력 기능은 컴퓨터 외부로부터 데이터를 받거나 외부로 데이터를 내보내는 기능을 말합니다. 데이터 입출력 기능은 컴퓨터와 외부 장치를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 저장 기능은 외부로부터 받은 데이터나 컴퓨터 내부에서 처리한 결과 데이터를 저장 장치에 보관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세 번째 기능으로는 데이터 처리 기능으로 컴퓨터 외부로부터 받은 데이터나 내부에 저장된 데이터를 내부 연산 장치를 사용하여 데이터 값을 변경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세 가지 기능은 아주 복잡한 현대 컴퓨터 경우에도 적용되는 컴퓨터의 아주 기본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컴퓨터 응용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 응용 분야는 기능적으로 분류한다면 다양한 응용 분야에 사용될 수 있도록 설계된 범용 컴퓨터와 특정 용도에 최적화된 특정 용도 컴퓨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용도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범용 컴퓨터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 다양한 소프트웨어, 즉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도록 범용 구조를 가진 컴퓨터를 말합니다. 우리가 실생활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개인용 컴퓨터인 피씨와 전문, 전문가용 컴퓨터인 워크스테이션, 기업 전산실에서 볼 수 있는 메인프레임급 대형 컴퓨터들이 모두 범용 컴퓨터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컴퓨터를 특정 용도로 최적화시켜 설계한 컴퓨터인 특정 용도 컴퓨터입니다. 특정 용도 컴퓨터는 특정 응용 분야에 맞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최적화된 컴퓨터로 흔히 embedded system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전기전자 시스템에서 이러한 특정 용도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가정용 전자제품, 사무용 기기, 공장 자동화 기기, 항공, 우주, 군사장비 등에는 이러한 특정 용도 컴퓨터가 내장되어 장치의 제어나 데이터 수집 및 저장, 처리 작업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모든 전기 전자 장비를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장비의 기능을 고도화하고 지능화하는 사물 인터넷 세계에서는 이러한 특정 용도에 최적화된 컴퓨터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